네, 안녕하세요. 빨간죽입니다. 상상인 제삼 호 스팩, 네, 상장일 전 주요사항 체크입니다. 어, 최근에 스팩들이 네, 상장일 당일날 너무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되죠. 그리고 이십구 일 내일 포바이포 이 일차도 있고요. 저 같은 경우에 일곱 주 있는데 네, 한 주도 매주를 안 해, 매도를 안 했고요. 네, 일단은 포바이포죠. 네, 어, 네, 매수 상위에 네, 교보증권이 사라졌죠. 삼만 몇천 주까지 봤었는데, 어, 거래량 자체가 극도로 많이 줄어들어서 네, 어, 오만, 오십이만 주 정도밖에 어, 거래가 안 됐고요. 뭐 유통가능 물량이 한 백만 주인데 내일 얼마나 쏟아져 나올지는 네, 예측하기 좀 어렵고, 일단은 뭐 따상상 들어가기에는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하죠. 네, 매수 잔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아침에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은 뭐 매도를 하고 네, 처분을 하고 끝내야겠죠. 어, 신영재 칠 호 스팩이죠. 스팩 칠 호인데 네, 고가에서 이 고가가 이천삼백십 원이고 저가가 이천이백칠십 원. 최근에 스팩들이 가격이 너무 높은 가격에 시작하다 보니까 네, 잘 매수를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대고요. 네, 상상인 제삼 호 기업 인수 목적 네, 스팩이고요. 한 칠십 주 정도 비교적 균등으로 많은 주식을 받았고요. 어, 칠십 주면 한 주당 네, 이백 원에서 이백오십 원 정도 수익을 준다 그러면은 만 오천 원. 네, 메이저 치킨의 한 마리 닭이 약간 모자라는 네, 금액이고요. 어, 확약은 뭐 이십일 퍼센트인데 그렇게 크게 의미 있지는 않고, 어, 상상인 증권이라는 네, brand name이 메이저 증권사에서보다는 조금 약하니까 내일 어떻게 줄지 모르겠는데 뭐 이천이백 원 전후에서 네, 가격을 보여줄 건 처럼 보이죠. 네, 사실 일단 뭐 저가를 보인다면은 한 오백 주 정도 또 매수를 해 놓을 거고요. 어, 균등으로 받은 거는 어, 계좌 관리에 불편함을 위해서 아침에 매도를 하고 네, 다시 조금 기다렸다가 오후에 어, 가격이 원하는 만큼 내려온다 그러면 네, 오백 주 정도 매수를 할 거고, 내일 중요한 거는 포바이포 저 같은 경우에 매물을, 매도를 못 해가지고 네, 여기를 아마 집중을 해야겠죠. 혹시나 상상인증권 네, 비례까지 해가지고 좀 많이 받은 분들은 내일 뭐 매매 잘 하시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이번 달 네, <laughs> 수익이 얼마나 나올지 어, 좀 끔찍하네요. 네, 고맙습니다.